눈을 지키는 생활 습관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죠? 잘 먹고, 잘 자고, 안과를 정기적으로 방문해 주시는 것 세 가지입니다. 영양제 뭐 먹으면 돼요? 하고 물어보시면 저는 그냥 종합 영양제 드세요, 종합 비타민 드세요, 땡투룸 이런 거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많고요. 근데 사실 이제 제가 망막을 많이 보다 보니까 루테인이나 지아잔틴과 같은 그런 항산화제 영양제를 많이 물어보세요. 우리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에 이러한 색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충분히 복용을 해줘서 황반변성으로 가지 않게 이러한 황반을 지켜주기 위한 목적으로 이러한 항산화제 영양제들이 많이 나와 있죠. 유명한 아레즈투 포뮬라라든지 이러한 항산화제가 포함된 영양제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권유를 드리는 경우는 황반변성으로 치료 중인 분들, 황반변성이 중기 이상으로 진행돼서 주사를 맞거나 시력이 많이 떨어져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들은 사실상 이 나빠진 눈이 좋아진다라는 그러한 이유보다는 치료 중이고 나빠진 황반변성의 반대쪽 눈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라는 것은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항산화제 영양제, 루테인이나 지아잔틴이 포함된 영양제는 황반변성 환자분들, 치료 중인 분들한테는 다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안구건조증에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건조증을 심하게 느끼시는 분들, 같이 결막에 염증이나 상처가 잘 생기는 분들은 오메가쓰리가 포함된 영양제를 같이 복용해 주시면 좋겠죠. 사실은 스마트폰 오래 보는 거 저희도 많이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왜냐면 이게 뭐 스마트폰 많이 본다고 내가 막 백내장이 엄청 빨리 진행한다든지 뭐 망막에 당뇨망막증이 더 진행하다든지 이런 거는 아닌데, 저도 이제 사십 대 초반이어서 노안을 느끼는데 어두운 데서 이렇게 많이 보게 되면 침침해요. 진짜 침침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근거리 작업을 할 때는 권유드리기로 되도록이면 이렇게 밝은 조명 아래서 보세요. 좀 보고 나면 눈을 쉬어주세요, 이렇게 권유를 드려요. 그래서 저도 간혹은 자려고 누웠다가 잠이 안 오면 핸드폰 이렇게 보다가 맞아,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하고서 내려놓게 되고요. 그리고 눈 주변에 온찜질 해주시는 거는 근육의 피로도를 푸는 데도 도움이 되고, 눈 주변에 있는 눈꺼풀 염증을 완화시키거나 건조증이 있는 분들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온찜질하는 방법은 시중에 이제 온찜질용으로 다양한 팩 종류들도 나와 있어요. 저희가 이제 전자레인지 같은 데 간단하게 돌려서 쓸 수 있는 그러한 종류의 찜질팩들도 있고, 눈 마사지 기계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잖아요. 여러 가지 종류의 마사지 기계들을 보면 주변을 이렇게 문질러주고 온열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이 되고 실제로 하고 나면 저도 굉장히 그 다음날 개운하더라고요. 이러한 장비들 아우 사기 싫고 귀찮다 그러면 수건을 따뜻한 물에 이렇게 좀 적시셔가지고 주무시기 전에 잠깐만 올려놨다가 내려놓으셔도 훨씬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우리 아이 눈 나빠질까 봐. 저도 이제 초등학생 아들, 중학생 아들 이렇게 있는데 초등학생 둘째 아들이 눈이 좀 나빠요. 눈이 자라면서 원래 앞에 맺혀 있는 초점이 점점점 막막하고 멀어지면서 근시의 양이 많아지는 것처럼 이제 나타나게 되죠. 예전에는 다 자랄 때까지 이 근시는 그냥 뒀다가 안경 썼다가 나중에 다 성장이 멈추게 되면 라식이나 라섹처럼 앞에 각막 부분을 만지는 수술을 해서 이제 안경을 안 쓰는 이런 수술을 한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기다렸던 거죠. 그래서 저도 실제로 십 년 전에, 십이 년 전에 라섹 수술을 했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평균 정도 길어지는 아이들은 상관이 없는데 너무 길어지는 경우, 고도근시가 되는 경우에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망막이 단단하게 붙어있는 주변부에서부터 문제가 생기거나 단단하게 붙어있는 중심부에서부터 문제가 생겨서 피가 나거나 구멍이 나거나 아예 조직이 상하거나 떨어지거나 하면서 시력에 영향을 주는 일들이 생겨요. 쉽게 정리해드리면 고도근시가 되면 너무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근시를 관리를 하는 의사들은 근시 자체를 약으로 치료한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근시 진행을 억제시키기 위한 목적의 치료를 알려져 있는 것들이 있는데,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계통의 산동제를 점안을 하는 방법, 또 드림렌즈 착용을 하는 방법, 또 소프트 렌즈, 소아에서 근시 진행 억제로 승인을 받은 소프트 렌즈가 있어요. 그런 렌즈 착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근시 진행을 억제를 하는 비슷한 기전을 갖고 이제 안경을 착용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눈이 자라고 근시가 진행되는 동안에 저희가 관리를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노안이 오는 신호는 잘 보던 핸드폰을 멀리 보게 되는 것이 일 번이겠죠. 우리가 노안이라고 하면 눈에 있는 힘을 주는 근육이 약해지고 앞에 있는 수정체가 탄력이 같이 떨어지게 되면서 초점을 잡기 어려워지는 현상이에요. 우리 눈이 힘을 주는, 제일 힘을 많이 주는 거는 가까이를 볼 때, 작은 것을 볼 때인데 힘을 잘 못 주게 되니까 잘 안 보이게 되고 찡그리게 되고 떨어뜨려 보게 되고, 또 힘을 줘서 뭔가를 막 보고 있다가 멀리를 딱 쳐다보면 이 근육의 초점이 풀어지는데도 시간이 걸려서 몇 번 이렇게 깜빡깜빡여야 되고, 이런 증상들이 느껴지신다 그러면 노안의 시작입니다.
사실은 저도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걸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팔다리 근력 키우는 것처럼 이 모양체에 있는 근육을 참 어떻게 키울 수 있으면, 강화시킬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은 많이 하는데, 사실상 입증된 헬스 웨이트처럼 이 모양체 웨이트라고 하는 거는 저는 아직까지는 못 들어봤고요. 피로도가 덜 쌓이게 눈을 사용해 주시고 피로가 쌓인 눈을 충분히 휴식해 주시는 것이 중요한 관리 방법인 것 같고요. 눈 주변을 마사지 해주시고 온찜질 해주시는 거는 혈액순환 개선을 해주기 때문에 모양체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온찜질 같은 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양손바닥을 비벼서 약간 온열, 열이 돌게 해서 눈 주변을 저는 이렇게 조금 공굴리듯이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가장 쉬운 방법 이라고 안내를 해드리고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수시로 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일하다가 피곤하시면 해주시고, 일하다가 피곤하면 해주시고. 근데 눈화장을 하고 계시는 지금 저처럼 여자분들은 좀 어려우시겠네요. 그럼 적어도 집에 가서 세수하고 주무시기 전에 한번 해주시면, 아우, 오늘 내 누나 하루 종일 너무 수고했다, 괜찮으실 것 같은데요. 많은 질환들이 그렇듯이 사실은 병원에 정기적으로 우리가 건강할 때 이 건강한 걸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력이 나빠지고 진짜 실명까지 가시게 되는 분들, 소중한 것들을 많이 잃어버리시는 분들 봤거든요. 그런 안타까운 경우가 생기면 안 되니까 틈틈이 잘 관리도 해주시고, 눈을 지키는 생활 습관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죠. 잘 먹고, 잘 자고, 정기적으로 안과에 가는 것. 우리한테 소중한 이 시력, 건강할 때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언제든 불편하시면 주저 말고 안과 가셔서, 괜찮으셔도 일 년에 한 번은 꼭 안과를 가셔서 내 눈 건강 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